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알배추 한 통 가지고 소금에 절이지 않고 겉절이로 바로 담아서 바로 먹을 수 있는 맛있는 겉절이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초간단입니다. 오 분이면 완성입니다. 양념 재료 소개할게요. 까나리 액젓, 마늘, 매실, 올리고당, 양파즙, 생강하고 고운 고춧가루, 고춧가루, 통깨 있으면 됩니다. 오늘의 주인공 알배기 배추 한 통입니다. 요거는 육백 그램 정도 됩니다. 쪽파나 실파 좀 준비해 주시고 홍고추 한 개 있으면 되겠습니다. 배추 손질해 줄게요. 요 밑둥을 잘라줍니다. 잘라주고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 그리고 알이 작은 거는 그대로 담아줍니다. 그리고 큰 잎들은 이렇게 칼로 잘라서 넣어줍니다. 흐르는 물에 한 세 번 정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세 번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한 오 분 정도 물기를 좀 빼주세요. 물기 빠질 동안 실파 준비해 줍니다. 홍고추도 하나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물기 뺀 알배추를 넣어줄게요. 까나리 액젓입니다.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적당히 조절해 주세요. 저는 오십 밀리리터 정도 됩니다. 살짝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세요. 멸치 액젓보다 겉절이는 까나리 액젓으로 하면은 더 깔끔한 맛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알배추를 옆으로 이렇게 기울여 줍니다. 바로 여기서 양념을 할 거거든요. 마늘 큰 한 스푼 넣어 줄게요. 생강 티스푼 하나입니다. 매실액 한 스푼 들어갑니다. 설탕 대신에 올리고당 한 스푼 들어갈게요. 양파즙이 한 오십 밀리리터 들어갑니다. 다시마 물 우려가지고 하셔도 됩니다. 여기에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고춧가루 한 스푼, 두 스푼 듬뿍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양념을 개어주세요. 쉽죠? 그리고 같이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. 겉절이는 세상 쉽습니다.
여기에 실파 썰은 거하고 홍고추 썰은 거 다 넣어줄게요. 고춧가루 한 스푼만 더 넣어줄게요. 잘 버무려 주세요. 음, 맛있겠어요. 때깔 한번 보세요. 굉장히 때깔이 곱죠? 마지막으로 통깨 좀 살려줍니다. 그리고 잘 버무려 주세요. 이렇게 하면은 바로 먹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. 입맛이 싹 돌아옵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소금에 절이지 않고 즉석에서 바로 담아서 바로 먹을 수 있는 알배추 겉절이였습니다. 여러분들도 입맛 없을 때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